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Just take it all. I'm nothing without your love.
방탄소년단 지민과 하성운이 함께 부른 티비엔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 OST With You가 드디어 베일을 벗고 공개되자 전세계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하며 폭발적 인기를 얻었습니다. 어쿠스틱 기타와 피아노가 조화를 이룬 잔잔하면서도 아름다운 멜로디에 지민의 속삭이듯 감미로운 저음과 경이로운 전율을 주은 매력적인 고음. 그리고 절친인 하성운 또한 순수하면서도 아름다운 보컬로 지민과 정말 기대 그 이상의 멋진 하모니를 만들어내며 훌륭한 오에스티를 만들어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공개되자마자 샵 지민 OST Out Today With You로 전세계 실시간 트렌드에서 두 개의 키워드로 두 번이나 일 위를 차지했고 샵 OST is coming으로 미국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With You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이었습니다. 또한 발매 네 시간 사십 분 만에 백 개국 전세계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역대 최단 시간 기록을 경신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역대급으로 아름다운 이번 오에스티에 관한 전세계 반응들을 모아봤습니다. 지민 너는 예술이야. 지민의 목소리는 완벽해. 아름다워, 독특해. 너는 천사 박지민. 세상에서 제일 좋은 노래야. 함께 큰 목소리로 축하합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절대 질리지 않아요. 우리 모찌 지민이의 천사 같은 목소리는 정말 부드럽고 달콤해요. 동시에 이 노래는 저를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오 세상에, 제발 난 지민이의 달콤한 목소리와 다시 사랑에 빠졌어. 이 노래에서 지민의 목소리를 이렇게 다양하게 들을 수 있는 처음에 깊고 거친 목소리, 후렴구의 높은 음조의 천사 같은 목소리, 마지막에는 부드러운 보컬까지 지민이는 진정한 보컬킹이다. 사랑에 대한 아름다운 노래, 다시 사랑에 빠지고 싶은 노래. 그 소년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게 노래하고 그 노래의 감정을 전달했어요. 이렇게 멋진 선물에 대해 아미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천사와 성훈의 아름다운 듀엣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아름다운 노래인지 나는 영원히 사랑에 빠진다. 지민, 다시 한번 당신의 아름답고 우주적인 목소리에 감탄합니다. 그것은 매우 편안하고 고무적이며 관능적입니다. 사랑의 지민이. 지민과 성훈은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 지민의 달콤한 목소리와 성훈의 매혹적인 목소리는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한다. 이 멋진 노래 고마워. 정말 멋진 작품이에요. 저는 그들의 목소리가 너무 잘 어울려서 듣자마자 귀가 녹았습니다. 이것은 귀의 천국입니다.
성훈이의 목소리는 거의 제이케이 목소리와 비슷해. 지민의 목소리는 천국 같아. 말 그대로 이 노래에 푹 빠져있어. 이 노래를 몇 번이나 듣는지 헤아릴 수 없어. 말 그대로 지민의 목소리에 푹 빠져있어. 지민아, 아름답고 소중한 천사야. 너의 목소리는 정말 아름다워. 내 마음의 평화와 고요를 전달해. 사랑해 지민아, 나의 작은 별. 지민의 목소리는 독특하고 다재다능해서 누구와도 함께 노래할 수 있고 항상 멋져 보일 거예요. 이제 이 노래는 영원히 나와 함께 있어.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놀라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서 상대방이 하루 종일 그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할 수 있을까? 나는 그가 너무 자랑스럽고 아미라서 너무 행복해. 나는 항상 밝은 스타트 지민이야. 지민아, 너의 차분하고 따뜻한 목소리는 나를 위로와 행복이 가득한 다른 세계로 데려다줄 만큼 아름답게 느껴져. 나는 너를 사랑하고 나는 너를 최대한 응원하고 싶어. 이 노래 정말 예뻐요. 나 진짜 울었어. 그들의 보컬과 드라마 그리고 분위기는 정말 놀랍다. 이것은 내가 영원히 가장 좋아하는 것이 될 거야. 피에스 지민아, 난 너가 정말 자랑스러워. 항상. 나는 쓸 말이 없다. 그것은 훌륭하다. 그것은 현실 한계를 넘어선 것이다. 설명할 수 없다. 지민의 부드럽고 천사 같은 목소리는 내 영혼의 천국일 뿐이다. 나는 두 개의 다른 목소리가 하나로 합쳐지는 것을 듣는 동안 다른 차원에 있는 것 같았다. 지민이 목소리는 꼭 지민이 같아요. 남자 같지도 않고 여자 같지도 않고 섹시하다가도 마치 때묻지 않는 아름다운 소년의 목소리 같기도 하고 외국 팬들이 천사 같다고 하는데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다. 하성운 님도 메인 보컬답게 너무 잘하시고 정말 최고의 조합입니다. 당신은 믿을 수 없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그가 발음하는 모든 가사는 그가 멋진 이야기를 하는 꿈과 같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 노래는 다른 사람이 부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것을 완벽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We are apart. I wanna stay near you.